일단 트런들 삼십삼 레벨입니다.
아, 가 정글 트타.
롤린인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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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어... 와, 세상에 이럴 수가 있나요?
이럴 수 있죠.
와.
더 잘 어울릴 수 있다. 초반 jungling만 무난하게 할 수 있다면.
아, 그게 너무 어려운데요.
예.
체력을 아...
쉔템 안 사왔어요. <laughs> 뭘, 쉔템 안 사왔어요. 이건 이겨야 돼요. 쉔 지금 깜빡했거든요. 아무도 지적해주지 않고 있습니다.
야, 어, 아, 뭐
근거리로 때리는구나.
스턴 맞아주고 들교환.
지금 트런들도
어, 점 늦은 늦은 점화.
어?
자, 평평 전멸 평타 잡았고요.
점프 점프 위치가 너무 안 좋죠? 저거 트타한테 잡히고 안 잡히는데요?
아닌데요? 안 잡혔는데요?
왜 안 쫓아가?
자, 이건 쉔이 마무리해줘야죠. 그렇죠. 예. 어쨌든 잡았다.
트런들이 정글 동선이 초반에는 큰 거부터 먹어야 돼요. 짜잘한 걸 먹기 어려워요. 풀캠프 지금 물약 다 먹으면서 저걸 풀캠프를 도는 트런들
모은 돈으로 더 비싼 거 사오면 되겠네요. 꿍꽝. 자, 카이사 전진.
다 맞고 블랙 쉴드.
자, 에, 네, 죽어요 카이사. 다 맞고 써도 괜찮아요. 카이사가 다 맞아주거든요.
저걸 와서 왜?
어, 하나, 둘, 셋, 넷.
어, 잘 꼬셨어요.
아, 아, 모르가나 연기력이 좋다. 막, 우와, 모르가나 막타 양보하는 거 봐.
오호.
끝까지 안 쳤어 모르가나. 예.
이렐.
아, 이거는 어, 아니야.
이건 잡죠. 아, 못 잡았어요. 미니언한테 맞아 죽어요.
아, 와, 아, 이렇게 느릴 수가 없습니다.
따보 한번 쳐줍니다. <laughs>
자, 로켓 점프 있나요?
없어 이거 전멸이라도 써야 돼요. 예, 녹점프 있고.
네, 전멸 아까 썼더라고요. 어디서. 살아갔으면 됐지. 예. 아, 그렇군요.
저게 설명으로 안 되고 저건 쉔을 해봐야 됩니다.
아, 어, 쉔궁? 자, 그래서 꿍꽝 바로 들어갔고요. 하나라도 잡아야 된다란 마인드였는데, 아!
아유, 저기다가 모르가나 블랙 쉴드에다가
그리고 뒤에 있는 카이사가 저걸 맞네, 속박을.
자, 자,
트리 간다! 간다, 트리!
이거죠.
너는 잡는다! 아!
근데 잡긴 잡는데 너무하잖아요, 이건.
잡긴 잡겠다. 예.
어, 여기 와서 왜 집을 가죠?
뭐, 아니, 뭐,
강타 있으면 강타가 없어서 못 먹는다. 어?
아니, 왜, 왜, 뭘까요?
무슨 갈등이죠? 아, 시가 너무 아까운데요.
일단은 먹겠다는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아, 이거 트리스타나 옵니다.
야, 음, 어, 이게 왜, 어, 웬 떡이야?
죽었죠. 점프! 폭탄 하나 둘.
이 병.
그렇죠.
어, 궁으로 마무리해버립니다.
<laughs>
아, 진 게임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와.
<laughs>
자, 트리 top갱 도발 좋아요. 점멸 추가 점프. 이걸 잡았다. 그리고 여기? 어, 여기 진, 진이 이기는데요 그냥? 아, 아니.
이렐리아가 와서 갱 미니언한테 다 들어맞고 이렐리아 와서 갱승하고 갔어요. 지금 블루가 아주 유리하게 이기고 있는 것 같지만
하지만
진만 컸어요. 지금 트리스타나도 상태 매우 좋고요.
어, 예.
아!
와, 니 뭐야?
그래도 잡았다. 잡아야죠.
어, 아,
오히려
절대는 없다. 아, 트런들. 아, 아, 아니 스턴 걸렸어.
기동!
기둥!
기동!
야, 기둥 쿨이냐?
이거 잡았, 이건 잡았죠.
야, 기둥! 그렇지.
그렇죠. 이건 톡.
예, 좋아요. 잡았다라는 예언은 적중했습니다. 예. 자, 쿵꽝 써도 의미가 없어요.
자, 뒤에
아, 사 대 이면 느낌 다를 수 있나요?
모르가나부터 잡아요. 아, 모르가나 뭐죠?
어, 조냐? 자, 점멸로 스턴 피하고. 자, 그래도 사 대 일이니까 죽겠죠?
좋아요.
예.
예.
킬도 트리가 먹었어요.
르블랑 계속 쫓아가다. 오, 쉣.
어.
트런들 잡히는 거.
와, 왜 여기 있냐.
궁을 지금 쉔한테 쓰고, 오!
와.
궁의 힘?
와. 어, 번쩍번쩍. <laughs> 너무 잘 컸어요, 트리스타나가.
<laughs>
자, 막 들어가죠. 트리스타나 자신감. 모르가나.
아이고!
아유, 왜 글로 뛰어, 이 바보야.
이거 잡아야죠.
자, 모르가나 조냐가, 예, 조냐가 지금 실쿨이었거든요.
아, 가렌까지.
아,
예, 진만 잘 컸다고 말씀드려요. 나머지가 워낙에 냄새가 좀 많이 났어요.
예, 비수가 이렇게 날카롭진 않아요.
그쵸. 약간 잽이야, 잽.
예, 잘 크지를 못해가지고. 삼용은 어, 지금 용의 모든 걸, 아, 에, 용을, 아유, 용을 먹으면 뭐 하나 다 죽는데.
유리한 건, 아, 트리스타나 풀, 프리 딜이죠. 게임 끝났어요.
드래곤 삼 스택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여기 바론 가져가는데. 아, 어? 쉔 뭐 두 발 지나갔고, 이렐리아 나가서 죽었고, 진 뒤쪽으로 빠지면서, 어, 그렇죠.
예. 저 너무 오바죠, 트런들.
아니, 트리가 없을 때 이렇게 오버하면 안 되는데. 커튼콜 두 발 지나고 세 발 지나고 커튼콜은 피했지만 나머지를 다 맞네.
<laughs> 커튼콜만 피하면 뭐하냐고요. 아,
나머지를 다 맞는데. 아, 자, 영혼의 일기토. 어, 트리가 왔다.
그렇죠. 이거
죽었던 트리가 부활해서 돌아와서 일 킬.
터져요. 터집니다. 트리스타나 정글 이렇게 좋습니다.
초반 동선이 되게 독창적이었거든요, 트리가.
예.
그럼에도 찢어버리네요, 상대팀을. 이겼습니다.
음.
상대 트리가요.